대장동 개발 비리 의혹과 관련해 김만배 씨 등 민간업자 5명이 1심에서 징역 4년에서 8년의 중형을 선고받고 전원 법정 구속됐습니다. SBS 단독 보도에 의하면 재판부는 725쪽 분량의 판결문에서 이재명 대통령 관련 배임 사건 1심이 당선 이후 중단된 점을 적시하며 피해 회복이 곤란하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재판부는 김 씨 등이 범행을 벌이던 당시 성남시장이던 이 대통령이 유동규 전 성남도시 개발공사 본부장과 정진상 전 민주당 정무조정실장에게 권한 또는 지위를 부여함으로써 성남도공을 주축으로 범행이 가능한 구조가 형성됐다고 기재했습니다. 다만 유 전 본부장 등이 민간업자들로부터 금품 접대를 받은 사실을 이 대통령이 제대로 알지 못했던 것으로 보이고 수용 방식 결정 무렵까지 이 대통령이 직접 금품 접대를 받았다는 증거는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재판부는 대장동 사업 설계가 민간업자에게 유리하게 짜여 성남도공, 곧 성남시 측에 손해를 끼쳤다는 업무상 배임 혐의를 유죄로 판단했습니다. 범행이 없었다면 2019년 이후 실제 배당 과정에서 성남도공은 최소 1,128억여 원을 추가 배당받을 수 있었다며 해당 이익을 몰수 대상인 부패재산으로 보고 김만배 씨 등에게 범죄 수익 추징을 명령했습니다. 또한 성남도공이 민사상 재산 반환 손해배상 청구만으로는 신속한 피해 회복이 어렵다고 지적하며 그 배경 중 하나로 대장동 개발 과정의 업무상 배임과 관련해 이재명 정진상에 대한 형사재판은 별도로 계속 중이고 그마저도 이재명에 대한 재판은 절차 진행이 중단된 상태라고 밝혔습니다.